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뽑을 카드입니다.
네, 걸리지 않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 휴대용 점프 스타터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친구의 전압이 12.7V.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는 여기에 있습니다. 제발 시동 걸려라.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제 차량이 이제 방전 때문에 배터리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10mm 2개. 아이 더러워. 이렇게 커버를 있어내고 순정 배터리. 와.
무거워. 제가 지금 이 배터리를 교환을 하려고 트렁크를 열고 이제 깠는데 순정 배터리가 105A 짜리였어요. 저는 이거를 95A로 착각을 한 거죠. 그래서 95A짜리 주문을 했는데 일단 박스 깔 때부터 이 사이즈가 달라가지고 설마 설마 했는데 네, 진짜였습니다. 크게 뭐 블랙박스 이외에 다른 것들을 뭐 장착을 많이 하지 않는 이상 95A짜리도 충분하긴 한데, 일단은 뭐 배터리 깐 김에 요 배터리 테스터기로 한번 상태를 좀 볼게요. 이게 CCA 값이 950이에요. 네, 테스트 빵. 상태가 엄청 안 좋을 거예요. 배터리 교체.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명은 4%, 전압은 98%. 전압은 나오지만은 이 CCA 값이 950이에요. 근데 950인데 현재 195가 나오죠. 이렇기 때문에 초기에 시동성이 굉장히 불안한 거죠.
어차피 전압이야 배터리 상태가 좋던 안 좋던 운행을 하게 되면은 전압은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 CCA 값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한 건데 신제품은 과연 몇이 나올까 볼게요. 자, 완전 신품 로켓 배터리 테스트. 이 친구의 CCA 값은 850입니다. 잠깐만, CCA 값이, 네, 이 친구는 12V 95A CCA 값 850인데 테스트를 하니까 935가 나오네요. 요거 라인 중요해요. 라인 고정하는 거는 한 칸 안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하고, 이 마이너스 단자는 일부러 장갑을 씌워 놓은 거예요. 혹시나 몰라서. 이 친구도 이렇게 지금 전기가 들어왔습니다. 원래 이게 초기화가 안 되려면은 지금 아마 시동을 걸면은 모든 세팅이 다 초기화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시동을 건 채로 하는데 저는 그래도 시동을 끄고 하겠습니다. 시동이 잘 걸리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차에 탔습니다. 어디 한번. 아주 good. 배터리 관련 경고등은 전혀 1도 뜨지 않고 있습니다. 작업을 하자. 배터리를 고정하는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정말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적당히. 다음에 마지막 이 브라켓. 좋았어. 됐어. 네, 이런 먼지들.
이런 거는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요. 아이디어가 기가 막힙니다. 배터리를 교환한 다음에 이런 폐 배터리를 보관할 때는 이런 캡을 씌우거나 아니면은 장갑으로 마감 처리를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이상 센터에서는 60만원, 사설에서는 35만원인 배터리 교체를 단돈 12만원에 끝냈습니다.